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티르입니다. 자, 오늘은 키클로패스를 보여드릴 건데, 일단 장비 플랜 먼저 보세요. 이 응집된 에너지가 유니크 패시브가 새롭게 생기고 나서 굉장히 좋은, 좋은 효율을 내니까 이거 가고요. 아무튼 버스트 딜이라고 되어 있는 첫 번째 템트리를 사용합니다. 스펠은 사냥, 인장은 마법 암살자 임장 들고요. 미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이 시작됐고요. 첫 첫 번째로 배우는 거는, 첫 번째 스킬 배운 다음에, 이, 사냥꾼의 단도로 시작합니다. 자, 일단, 미드 가는 이유는 뭐냐면, 사냥을 들었잖아요? 성장을 빠르게 빠르게 해서 게임을, 어, 남들보다 조금 더 나, 좋은 템, 좋은 템을 뽑아가지고, 빠르게 끝내는 식으로 게임을 할 거고요. 일단은 적팀 레일라네요. 어, 요즘에 참, 원질이 항상 보면은 미드를 와 사냥을 들게되면 정글링이 굉장히 빨라져요 이거하고 사냥 딱! 그냥이야 그냥 그냥입니다 이건 진짜 너무 빨라요 애초에 키클로패스 자체가 조금 빠른것도 있지만 엄청나게 빠릅니다 진짜로 스킬은 두번째 손마 좋아. 자, 이것까지 파밍 하고요. 회복을 써. 만화를 채운다 생각하고 회복을 쓰고요. 아마 이쪽에 레일라가 오케이 뺏었고요뭐 굳이. 킬 딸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그냥 안전하게 파밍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또 적어도 딸, 딸 거, 딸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번 살려주겠습니다. 키클로페스가 상향 먹고 나서 엄청나게 강력해요. 진짜. 놀랄 정도로 강력하기 때문에. 이거 갖고. 야야야야 야, 와 야, 야, 야. 야, 진짜 진짜 세다. 바로 놀래가지고 전멸 쓰는 거, 봐. 순간 그폭딜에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지금 봤습니까? 사냥만 있으면 그냥 이렇게 엄청나게 빠르게 먹을 수가 있다는 거. 아, 바텀에선 지금 싸움이 나고 있고요. 아, 저거 그냥... 자, 퍼스트 블러드 닦고요 살짝 로밍도 가도 좋은데, 어, 굳이 뭐 가지 않겠습니다. 좋아요, 좋아. 일단 집한번 가겠습니다. 집한번 갔다가. 피클로 패스가 사냥을 들게 되면 은 정글링도 굉장히 빠르고, 다른 원딜에 비해, 뭐, 예를, 예를 들어, 오로라, 유도라. 이런 캐릭터들은 조금 잡기가 힘든데, 피클로 패스는 이두 번째 스킬이 굉장히 효율이 높기 때문에, 잡기가 편해요. 일단, 쫙, 조금 뒤로 빼서, 용이, 나올 수 있도록. 아, 야. 차, 차, 차. 어? 따라가질 않아? 일탄 막타! 오케이. 아마, 저, 정글이 아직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거 먹어도 될것 같거든요. 아.. 저 정글을 먹고 싶긴 한데.. 먹자 그냥 먹자! 아, 저거는 못잡아 일단 성장만 봐도 지금 1등이죠 어.. 브루노가 3킬한 것보다도 잘 컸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더티 타밍 이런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야, 야. 와, 진짜 무서웠다 방금. 야, 맞다 있는 조금 힘드네. 기술의 신발까지 올리고요. 쫄지 마, 쫄지 마. 아, 순, 순은 조금 무서운데. 최대한 뒤쪽에서 살이면서, 어, 뭐 일단 그래요. 지금 굉장히 성장 잘 하고 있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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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 저거 회복 아니었으면 잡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 한번 집을 갔다 오겠습니다. 지금 그 굉장히 파밍 잘했고 아쉬운데. 일단 그래요. 저팀 손보다도 이렇게 굉장히 잘 컸고 쿨타임 감소. 쿨타임이 애초에 길지가 않아서 엄청나게 강력하죠. 아, 이쪽에 약간 숨데이타고 있을 것 같아서. 정글 먹는데 아주 특화요 특화. 특화된 캐릭터. 지금. 와, 진짜 세다. 진짜 세다. 바톤 파밍 하러 가야지. 아, 탑 파밍 하러 가야지. 이 응집된 에너지가 나온 순간부터는 이제 라인 유지력도 굉장히 좋고요 시클로 패스 자체가 스킬을 난사하는 캐릭터라서 마나, 마법 마 풀이라는 그런 유니크 패시브가 정말로 안성맞춤입니다. 음식 때 에너지 나왔고요. 어, 응급된 에너지 나오면은 이제 만화도, 만화가 아니라 이제 체력도, 프로필을 항상 유지하면서 다닐 수가 있어요. 프로필 자체가. 생각보다 많이 차기 때문에. 난사도 가능하죠, 지금. 스킬 난사도 가능해요, 정말로. 그리고, 키클로페스 자체가 스킬, 쓰면 이동 속도가 증가되는데, 이게 얄미로워요, 뭔가. 아이고, 나 큰일 났구만. 와, 진짜 아깝다. 야, 이거 에스터스 아니었으면 두 명은 잡았을 것 같은데, 느낌이. 여러분, 방금 좀 보셨으면 알겠지만, 원래 폭딜로 그냥 녹, 노... 까 내렸어야 하는데 응집된 에너지를 갖기 때문에 조금 체력 마법 수펠로 버틴 겁니다 이거 와 너무 아깝다 차라리 아 에스터스 진짜 저거 잡았으면은 에스터스를 진작에 잡았으면은 이제 또 모르죠 혹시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무튼 에, 이렇게 응집된 에너, 에너지가 좋습니다 약간 물려도 물려도 피업탈 수도 있고 물론, 요즘 메타가 치명적 칼날을 갑니다. 그래가지고, 스털이 이것도 아마 줄어들 것 같은데. 와, 정글이 진짜 너무 빨라. 이거 가야지. 두 번째 스킬 쓰고 달려! 에스터스 궁 날리고, 어? 미니언한테 왜 날라가, 이거? 원래 미니 궁이 안 되거든요? 원래는 이제 미니언 궁극기가 궁극기가 미니언 자체한테 날라가지가 않는데 이거 버그입니다 참.. 하필 이거... 이거... 좋아 난 어차피 피흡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크게 살릴건 없어요. 자 가자. 피흡이다. 오케이. 와 진짜 계속 버티는 거 봐. 피흡으로. 응집된 응 에너지가 진짜 엄청 꿀팁이거든요. 이거는 가야 돼 무조건. 키클로페스 같은 스킬 난사하는 캐릭터는 무조건 가야 하고요. 스킬도 엄청나고. 오, 와, 진짜 응집된 에너지가 너무 좋다. 새삼 또 느끼지만. 야, 키클로패스 이거, 이템 트리. 너무 좋은데? 응집된 에너지 가면은. 정글링도 정글링이고, 딜도 딜이고, 이속도 이속이고. 정말로 좋은 캐릭터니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응집된 에너지를 많이 가서, 좀 게임 좀, 어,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